한국거래소 시스템즈는 이천이 년도부터 부동산 정보의 표준화 작업 및 소비자들이 사용하기 편한 콘텐츠 작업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고, 이 작업들이 시장에서 가치를 인정받아 국내 주요 부동산 서비스 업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포털인 네이버, 그다음에 카카오 부동산, 금융기관인 케이비부동산, 신한은행, 우리은행 등에 제공하고 있으며, 언론기관인 매일경제, 중앙일보, 서울시의 다수 정부기관에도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감히 말씀드리면 정부 외에 부동산 콘텐츠의 보유, 구축, 운영에 관한 한 넘버원인 회사입니다. 향후 저희는 퀄리티 높은 부동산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여 부가가치가 높은 콘텐츠를 생산해서 국내 부동산 서비스를 선진국 수준으로 발전시키는 데 일조하고자 합니다. 저는 웹개발부 콘텐츠 팀장으로서 부동산 콘텐츠 생산 및 유통에 관련된 웹프로그램 개발 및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정명진입니다. 저희 회사는 회사 설립 이래 국민들에게 정확한 부동산 정보 제공이라는 초심을 잃지 않고 달려온 결과 국내 최고 부동산 정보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표준화된 부동산 콘텐츠 관리 기술 및 가공 기술을 통해 부가가치 높은 콘텐츠를 구축, 운영, 제공하고 있습니다. 향후 부동산 정보는 금융기관에서 부동산 자산관리 및 부동산 관심 고객에게 중요한 프리미엄 정보로 활용될 예정인데요. 부동산 금융정보도 기존과 같이 시장 의견을 반영하여 표준화된 콘텐츠 구축을 통해 시장을 선점하고 시장의 요구사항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발전하려고 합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의 부동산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한 기존 인프라가 노후화되어 교체가 필요했고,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서 신속한 신규 자원 관리 및 서비스 연속성 확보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운영 인력 부족으로 인해 인프라 운영 및 서비스 장애나 이슈가 발생한 경우 대응함에 있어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클라우드 Z를 선택한 이유는 저희가 가상머신을 이용해서 물리서버 재배치 대비 신속한 자원 배포와 서비스 운영이 가능하고, 신규 서버로 migration을 하기 위한 필요한 제반 작업을 에스케이로부터 직접 지원받아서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이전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금융권 특성상 저희 회사와 케이비국민은행 부동산 서비스 인프라 간의 전용선 연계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요. 에스케이 기술팀이 직접 지원을 나와 클라우드 Z의 다이렉트링크를 통해 안정적으로 하이브리드 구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SK 클라우드 기술 파트너를 통해 매니지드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어서 아이티 운영에 투입되는 리소스 감소와 안정적인 운영 관리가 가능해졌고, 기존 아이티 인력은 핵심 개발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상의 가상 머신을 이용해 실제 서비스에 요구되는 자원 사용량을 모니터링하고 스케일링 기능을 활용해 최적 사이즈의 인프라 구성으로 서비스 증감 시 유연한 대응이 가능해졌습니다.